반갑습니다. 코인투자쉽게하자의 차교수입니다. 자, 마스크네트워크 홀더분들 지금 큰일 났습니다. 우리 홀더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중요한 정보를 입수를 했거든요. 마스크네트워크 같은 경우에 오늘 모습을 보시면 5% 상승 중에 있다가 갑작스럽게 빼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유난히 의문이 들지 않습니까? 지난달에 갑자기 마이너스 50%나 되는 하락폭을 보여준 이후에 바닥권을 잡고 다시 한 번 더 상승 중에 있는데 이러한 변동폭 자체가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너무 잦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마스크 네트워크가 왜 이렇게 변동폭이 심한가 계속해서 알아봤더니 한 가지 특이사항을 발견을 했습니다. 자, 해당 화면을 보셨을 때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해외 crypto 사이트고요. 해당 사이트 내에선 마스크 네트워크에 초기에 투자를 진행을 했었던 초기 투자자 ICO 투자자들의 목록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단에 보셨을 때 이렇게 투자자들의 목록이 나와 있고요. 투자를 진행했었던 금액이 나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DWF 랩스라는 투자 회사가 있습니다. 자, 얘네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악명이 높은 애들 중에 하나거든요. 제가 간단하게 해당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설명을 드리면, 자, 네이버에 DWF 랩스라고 치면은요, 게시글이 하나 나와 있는데, 자, 해당 게시글을 보셨을 때, 자, DWF 랩스 안드레 글이 올라와서 이놈이 여태 시세 조작한 코인이 엄청난데 라면서 말의 서두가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DWF 랩스는 구린내가 많이 나는 투자 회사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실제로 큰 규모의 scam을 터트린 놈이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정리가 잘 된 글이다 보니까 가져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합리적으로 의심을 해볼 수가 있는 게, 우리가 4월 2일 날에 이렇게 과대낙폭을 보여줬었거든요. 자, 이때 무슨 이슈가 있었냐? 돈 세탁이 의심이 되는 마스크 네트워크의 선물 움직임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업비트 점검 중에 선물 호가에 500억가량의 매수벽이 등장을 했었거든요. 실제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선물 호가창에 500억가량 매수벽이 걸려 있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매매를 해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이게 반대쪽에서 인위적으로 해당 포지션을 잡아줬다라고 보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 세력이 어떻게 보면은 마스크 네트워크를 가지고 선물 옵션에서 크게 수익을 보기 위해 해당 매도 물량을 쏟아내면서 숏포지션에서 수익을 크게 가져갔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 세력이 누구겠습니까? 제가 보고 있는 건 충분히 이 DWF 랩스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 지금 문제는 뭐냐면요, 이 DWF 랩스가 앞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마스크 네트워크에 투자를 진행을 하면서 이 지분을 받았단 말이에요. 지금 얘네가 1,000만 달러가량 투자를 진행을 했는데 이거에 대한 지분을 지금 코인으로 대체해서 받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얘네가 들고 있는 이 코인의 물량이 다음 달 초에 lockup 해제가 된다라는 소식을 입수를 했는데요. 자, lockup 해제 요즘에 유튜브에서 너무 많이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다들 이 경각심이 없으세요. 자, lockup 해제는요, 정말 명확한 상승 이유와 그 다음에 명확한 하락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쉽게 말해서 제가 솔레이어를 예시로 설명을 드리면, 솔레이어가 지금 상장 이래로 바닥권을 잡고요, 우상향의 계단식 패턴을 보여주다가 4월 중순부터 해서 말도 안 되는 매수세가 붙기 시작했어요.
그러고 나서 그대로 쭉 말아 올렸거든요. 그래서 저점 기준으로 봤을 때 거의 4배 이상의 상승세를 보여줬는데 5월달 딱 넘어가자마자 어떻게 됐죠? 마이너스 40%의 하락폭이 나왔습니다. 심지어 지금은 거의 마이너스 70%에 육박을 해요. 자, 이렇게까지 솔레이어가 상승을 꾸준하게 달렸다가 그대로 무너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였냐? 바로 5월 11일에 이 솔레이어 코인에 투자를 진행을 했었던 ICO 투자자들의 lockup 해제 물량이 있었는데요. 실제로 이 lockup 해제 물량이 해당 솔레이어의 총 13%나 되는 토큰량이 풀렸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lockup 해제 일자가 다가오게 되면서 5월 달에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을 보여준 건데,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5월 달이고 다음 달에 lockup 해제가 있으면 우리가 마스크 네트워크도 지금 추세 전환을 했단 말이에요. 지금 어떻게 보면은 상승 추세의 초입 구간이라고 보셔도 되는데, 제가 봤을 때 예상 시나리오를 말씀을 드리면 지금 구간에서 우상향의 계단식 패턴을 이어갈 겁니다. 그러다가 다음 달에 lockup 해제 일자가 다가왔을 때 결국에 강한 슈팅을 한번 주고 그대로 흘러버릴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되는 건 바로 ICO 투자자들의 lockup 해제 일정과 그 다음에 이들이 생각하고 있는 목표가를 어느 정도 알아야 상승이 나와줬을 때 해당 부근이 마지노선인지 알고 우리가 세력들이 나가기 전에 털고 나오면서 안전하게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니 어떻게 개인 투자자가 세력들의 lockup 해제 일정과 그 다음에 목표가를 어떻게 아느냐라고 말씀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맞습니다. 개인 투자자가 해당 ICO 투자자들의 lockup 해제 일정과 목표가를 알기는 쉽지가 않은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코인 투자만 10년을 가까이 해왔습니다. 그리고 커뮤니티 활동만 지금 8년째 해오고 있는데요. 자, 제가 이번에 해당 DWF 랩스가 들고 있는 토큰의 lockup 해제 일정과 풀리는 물량, 그리고 이들이 생각하고 있는 목표가를 입수를 했습니다. 자, 해당 내용을 제가 지금 당장 유튜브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최근에 타 유튜버들이 해당 내용을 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한테 금전을 요구하거나 가입비를 요구하는 경우를 봤기 때문에 이러한 불상사가 일어나는 걸 방지하고자 제가 공개석상에서 말씀을 못 드린다라는 점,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해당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화면에 적어드리는 번호 010-6448-1845번으로 말하고 한 글자 남겨주시면 이번에 DWF 랩스가 들고 있는 토큰의 lockup 해제 일정과 풀리는 물량, 그리고 목표가가 정리되어 있는 사진 파일 한 장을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라도 이러한 내용을 봐도 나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냥 나는 대응 방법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내가 지금 들어가 있는 평단가를 저한테 문자를 주실 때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해당 평단가에 맞는 대응 전략도 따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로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게, 우리가 차트를 보는 건 결국에 이 투자자들의 심리 상태를 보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투자자들의 심리 상태가 제일 잘 반영이 된 게 바로 추세입니다. 추세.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트에 buy 신호와 셀 신호가 보이실 거예요. 이 해당 지표는 제가 오직 추세 기반으로 만든 수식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쉽게 말해서 우리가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을 때 buy 신호가 뜨고요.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될 것 같을 때 셀 표시가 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지금 현재 시점에서 우상향의 계단식 패턴을 보여주면서 개미털기를 진행을 할 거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당장 사는 것도 좋지만 안정적인 매물대 구간의 바닥을 잡아줄 때 들어가는 게 제일 베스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눌림목 구간들마다 우리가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하든 신규 진입을 하시는 분들은 이때 들어가시는 게 제일 베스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이 추가 매수 타점을 제가 그냥 말로만 단순히 제 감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제 다년간의 경험, 주식부터 코인까지 정말 이 수식 하나로 어마어마한 돈을 벌었습니다. 원래는 이러한 지표 수식 자체가 저만의 무기거든요. 그래서 공개를 안 해드리는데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이 제라 채널을 시청해주시고 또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셔서 제가 이번에 해당 수식 기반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해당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6448-1845로 말하고 남겨주시고 정보라고 한 통 더 남겨주시면 해당 매수와 매도 타점을 받아보실 수 있는 제가 정보방 링크를 문자 메시지로 발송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리고 있는 정보를 조금 빠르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정보방 입장하시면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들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실시간 차트 분석뿐만이 아니라 당일 단타와 그 다음에 단기 스윙도 시장 상황에 맞춰서 직접 매수 그리고 매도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매일 여러분들 오전에 미리 사실 수 있게 단기 코인 포착 두 번 안내 후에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2월 25일 날에 오늘의 맞돌이 코인 STP 종목 안내 드리며 매수 가격과 목표 수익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움직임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약 하루 정도가 걸렸는데요. 지금처럼 악재 시장 속에 리스크를 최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단타보다는 단기성으로 들어갔다 보시면 되고, 이러한 시장 상황 속에서도 무려 30%에 가까운 상승 나와줬는데요. 저는 이렇게 단타와 단기 스윙 그날그날 시장 상황에 맞게 24시간 하루도 빠짐없이 재미를 느낄 수 있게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추가로 25일에 하락폭이 심했다 보니 종목 하나를 더 추가드렸는데요. 똑같이 단기 코인 포착이라고 해서 두 번 안내 후에 맞돌이 코인 바운스 토큰 추천드리면서 매수 가격과 목표 수익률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차트를 보시면 추천 시간 하루 만에 무려 23% 가까운 수익을 보여드렸는데, 자, 여러분들이 일을 하시더라도 제가 단타, 그 다음에 스윙 이러한 부분들을 나눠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내가 대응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단기 종목들 미리 사놓고 편하게 오른 상태에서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기 종목들에 여러분들이 1,000만 원씩만 투자를 하셨어도 원금 제외하고 950만 원 버시는 겁니다. 하루 만에요. 자, 단순히 제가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정보방 내에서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매일 한두 종목씩 최소 10%에서 20% 이상 수익 가져가는 습관을 들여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추가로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 지금 제 개인 종목이 담긴 포트폴리오도 정보방 고정글을 걸어놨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직접 확인도 가능하십니다. 자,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화면에 보이는 010-6448-1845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정보라고 빠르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 텔레그램으로 입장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해당 화면에 보시면 제가 문자로 따로 종목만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하루에도 평균 100통에서 200통 가까이 문자를 주시고 계시니까요. 혹여나 텔레그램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은요, 걱정 마시고 지금 바로 저한테 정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